그러니까 옆에 어디 또 뭐야, 아잉슈타인한테 전화가 왔네.
여기 콜 되나요? 여기 올 수 있나요?
잉, 아잉이.
복자 언니.
미러파크 쪽에
언니 지금 바쁜
무슨 일이에요?
공사 현장 쪽에 있거든요.
상황이야?
아니야, 괜찮아. 말여 말여.
언니, 복자 언니 주변에 좀 멍청하거나 마음 여린 사람 번호 알아?
아, 남부예요, 남부.
뭐 사기칠라고 그러는겨?
아, 뭐 보이스피싱으로 돈 좀 빨라 그러는데 주변에 뭐 없네.
네. 네.
혹시 아는 사람 번호 있나?
그런 애가 하나 있긴 한디.
아, 있으면 내가 언니 10% 떼줄게.
그 마흔디라고 알아?
아, 그 집에 아직 들어오지도 않았어.
아, 그럼 아직 안 되겠네.
또 멍청한 사람 뭐 아는 사람 있어? 아니면,
멍청하지는 않고 잘 속는 애가 하나 있긴 한디.
그런 사람 너무 좋지. 아니면 마음 여린 사람도 좋고, 뭐 돈 많은 사람도 좋고.
마음이, 근데 얘가 지금 아마 일중일기 의사요.
아, 의사요? 혹시 샤메이야?
아니, 청운종이라고.
야, 이거 차부터 사야겠다.
아, 청운종 씨. 그러면 뭐 그 사람 번호 좀 나 넘겨줄 수 있나?
이 보내놓을게. 나인 거 말하면 안 된다.
아, 잘 듣고 내가 10% 언니한테 넘겨줄게.
은정 씨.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차
운종이가 역으로 이제 공격을 할게요. 운종이는 쉬운 녀석이 아니거든.
괜찮은데 아까 조금 그랬어요.
어머, 그래요? 저 전화 왔는 잠시만요. 누구지 이거? 여보세요?
오른쪽 위로 가야 되는데 아, 그냥 가세요.
여보세요, 청운종 고객님 되십니까?
여기 맞아요.
예, 아니 저 누구세요?
여기 봉누도 경찰청 사이버수사대 김치현 수사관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고객님 명의의 계좌가 현재 범죄 악용된 정황이 포착되어서 급히 연락드렸습니다.
아, 예, 안 믿어요.
현재 아니 잠깐 들어보세요.
안 믿어요.
잠깐 들어보세요.
<laughs> 아니 이거 <laughs> 요즘 이 저런 스포, 아니 또 전화 온다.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이는 운전하는 이거 전화를 계속 켜. 으이? 보이스피싱을 해. 할머니를 속이려고. 으이? 이거 어떡하지 이거? 아, 아우! 여보세요.
와우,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고객님께서 저희 글로벌 복권재단에서 진행한 특별 이벤트에 1등 당첨자로 선정되셨습니다.
전화하지 마시고 운전 똑바로 해주세요. 아, 무섭습니다.
1등 상품은 무려 1억 원 상당의 현금이고요.
아이고, 아이고. 제가 운전 중인데요. 이거 전화 받으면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서요. 제가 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예, 끊었습니다. 예. 아유, 보이스피싱 무섭네, 요즘에. 아이고요.
뭐라는데요?
와우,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하는데요?
아, 그래요?
예, 누가 봐도 보이스피싱이었어요. 이거 나 같은 사람도 이거 알겠다, 이건.